네, 안녕하세요. 생생한 보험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화이자 백신 이 차 접종을 드디어 완료했습니다. 처음에 접종 일 차 맞을 때 겁이 많이 났었거든요. 부작용 나면 어떡하지? 뭐 아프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을 많이 했는데, 어, 일단은 어쨌든 이 차까지 오늘 접종 완료해서 좀 마음이 편합니다. 이제 고객님들 찾아뵐 때도 이 차까지 맞았으니까 좀 편안한 마음으로 위험 부담 없이 좀 찾아뵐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에 금소법 때문에 새로운 이제 보험 콘텐츠를 어, 올리고 있지 못하고 이제 업무 광고 심의 계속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 지금 거의 이제 심사 직전인 영상들이 생겨나고 있는데 완전히 승인되면 바로바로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금소법 때문에 블로그든 유튜브든 새로운 상품 광고를 하지 못하고 있는 이 와중에 이번 달에 정말 예상외로 너무 많이 문의 주시고, 어, 초반에 너무 많이 계약을 해주셔서 오히려 평달보다도 더 많은 실적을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믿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 자주 올라오지 않는다고 지금 일을 쉬고 있다거나 뭐 바쁘지 않다는 거 절대 아니니까 언제든지 보험에 대해서 뭐 보장 분석, 리모델링, 보상 청구 이런 것들 편하게 저희 생생한 보험에 연락 주시면 네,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짧은 VLOG 영상을 찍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